자, 이번 시간의 주제는 교정복지입니다. 범죄인을 대상으로 하는, 그리고 비행청소년을 포함해서 범죄인을 대상으로 클라이언트로 하는 분야인데요. 자, 교정복지, 사회복지 한 분야로서 그 대상이 성인이던 청소년이던 혹은 재소자이던 출소자이던 교도소에 현재 있던 퇴소했던 그리고 내국인이던 외국인이던 간에 범법, 범죄 행위 등을 한 사람과 그 가족을 대상으로 해서 사회복지 철학과 가치관의 근간으로 사회복지 정책과 실천 기술을 활용해서 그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활동인 건데요. 자, 제가 교정복지에 관해서는 항상 범죄인이 클라이언트, 비행청소년들이 클라이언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사람들까지 도와야 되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회통념이 있는데요. 사실은 경제적인 측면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꼭 인간적인 의미뿐만이 아니라, 자, 만약에 사회복지사가 사회복지 프로그램을 비행청소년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10명을 대상으로 1,000만 원의 비용을 투입했어요. 6개월 동안 뭐 여러 가지 활동을 해야 되니까. 이것이 이제 투입인데, 그래서 얻을 수 있는 우리의 경제적 효과가, 만약에 그래서 이 비행 청소년들이 성인 범죄인으로 성장하지 않았다면, 성인 범죄가 예방됐다면 어떤 효과가 있을 수 있냐면, 첫 번째, 교도소 비용이 감소합니다. 교도소를 운영하기 위해선 굉장히 많은 비용이 투입돼요. 먹고 자야 되고 범죄인들이, 그것보다 훨씬 더 큰 비용이 인건비가, 교도관들의 인건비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죠. 그걸 지출을 안 해도 되고요. 두 번째는 범죄에 의한 피해도 감소합니다. 범죄라는 건 누군가가 물질적, 정신적 피해가 있기 마련인 건데요. 그 피해가 예방되는 셈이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 활동이 높아질 수 있는데, 교도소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사회생활을 하면서 직업을 갖고 세금도 내고 하면 경제활동에 참여하는 것에 효과가 있죠. 또 네 번째로 사회서비스 비용이 감소할 수 있겠는데요. 교도소에 장기간 복역해서 사회적을 못해서 출소 이후에도 뭔가 사회복지 서비스를 받아야만 되는 상황, 노년에도 그렇고 기초수급이 된다거나 그렇게 된다면 사회서비스 비용이 올라갈 텐데, 예방된다면 그 비용도 낮춰질 수 있습니다. 자, 비행청소년 프로그램을 1,000만 원 투입해서 이것을 이제 이것만 다룬 논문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뭐 수억 원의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교정복지가 그 사회복지의 의미뿐만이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큰 효과가 있을 수 있고 사회복지의 의미에서도 사실은 비난받는 사람들이죠. 우리는 사회에서 비난받고 차별받고 소외된 사람들이 우리의 첫 번째 관심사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도 관심 갖지 않은, 사실 아동이나 노인은 사회복지가 아니어도 많이 관심을 가져요. 그런데 사회에서 관심을 갖지 않는 차별받거나 소외되는 계층에 대해서 사회복지가 오히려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측면에서 교정복지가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역시 이게 뭐 한 20, 30분 분량에 많은 내용을 다룰 수는 없겠고요. 그 비행 청소년 중에서 대부분 소년법원을 통해서 보호처분을 받게 됩니다만 중범죄에 해당하는 뭐 존속살인, 뭐 엄마 아빠를 죽였다거나 중범죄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성인들과 마찬가지의 형사적인 처벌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에 처한 그 소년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청소년들을 좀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에 딱 한 군데 있습니다. 경상도 김천에. 그러니까 대부분의 소년 범죄인들은 보호 처분을 받습니다. 소년원도 그 중에 하나겠고요. 근데 중범죄에 해당이 된다면 이제 여기에 아주 뭐 비율로 보자면 극소수입니다.
떨리네. 6년 받고 여기 들어온 지 이제 한 4년 거의 반 살았습니다, 여기.
몇 살 때?
아, 17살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이제 5년 남았습니다.
저 이번 형기는 2년 6개월 받고 또 저번에 사고 한번 쳐갖고 집행유예 받았었는데 그거 2년 있어갖고 총징역이 4년 6월입니다.
22년 10월 14일 날 만기 출소 13년 받았어요. 제 공범이 본인 집에 방화를 해라. 그러면 본인이 이 동네에서 잘 살게끔 해주겠다. 그리고 안 하면 할머니를 죽여버리겠다. 협박하길래 방화 사건이 터지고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누가 좀 다쳤어요?
제 공범 부모님 엄마랑 누나가 좀 돌아가셨습니다.
세상의 여느 아침처럼 이곳 교도소에도 여름 햇살이 반짝입니다.
가장 어두운 곳에서 인생의 가장 빛나는 시기를 보내야 하는 소년교도소. 길고 긴 복도를 지나 묵직한 쇠창살 안에 소년들이 살고 있습니다. 여름밤 더위에 지친 아이들이 새벽 찬기운에 의지해 간신히 잠이 들었습니다.
이름 준대 빨리 일어나.
새벽 6시 요란하게 소년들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거기 빨리 이불 개라. 뭐하노? 이불 빨리 개라. 각을 딱 세워. 앞에. 딱 하고 딱.
일어나자마자 두 평 남짓한 방에 이미 졸음은 저만치 물러갔습니다.
60, 50,
아직은 앳된 소년의 얼굴. 아이들 중 그 누구도 그 짧은 생에 이곳까지 오게 될 줄은 상상조차 못했을 겁니다.
딱 이제 수갑을 차고 포송줄로 이제 팔이고 묶여서 이제 딱 오는데 뭐라 말을 하질 못함. 내가 잘못했기에. 그리고 힘들었어. 내가 도대체 왜 이러고 있을까? 지금 생각하면은 그냥 그때 뭐 그랬지 하는데 그때는 진짜 딱 처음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무서움? 창틀 보고 답답하니까 소리도 막 지르고 사고 많이 쳤어 처음에.
자, 그 이 장면 여기까지 볼 거고요. 교정기관 안에서의 사회복지사 역할도 있고 퇴원 이후에, 퇴소 이후에 지역사회에서 역할도 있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를 보겠습니다.
기말고사가 한창인 대학교. 사회복지 상담과 2학년인 지혜는 오늘 시험이 두 과목이나 있습니다. 학점 4.2의 장학생이지만 어려울 땐 먼저 도움을 청합니다.
그거 뭐 나온 게 주관식?
주관식? 여기 15장에.
지혜는 발이 넓기로 유명합니다.
어디 때?
13장 맞아 이게?
넉살도 좋고 구김살이 없어 누구와도 친하게 지냅니다.
학교에서 엄마인데. 괜히 정했다 생각할 정도. 엄마 다섯 엄마 있거든요. <laughs> 엄마의 종류가 있어요. 혼내는 엄마, 그다음에 인생 얘기해주는 엄마, 그다음에 저의 모든 의식주를 해결해주는 엄마가 있어요. <laughs> 엄마의 종류들이 있어요.
어떤 엄마가 제일 좋아요?
다 똑같은데? 다 똑같은데 일단 저의 의식주를 해결해주는 엄마가 제일 중요하죠. <laughs>
아, 그래요? 의식 해결해주는 엄마 어디 이분이세요?
여기 있네요.
이제 힘들어하면 우리 이모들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이모들이 이제 이렇게 많이 이제 위로도 해주고 서로 이렇게 우리가 또 불편한 게 있으면 한테 말하기도 하고 이렇게 서로 서로 도와주고 그래요.
당찬 성격 덕분에 과대표까지 맡고 있습니다.
오늘 한 반으로 시험 보는데 자리가 고정해서요.
지혜는 조금 남다른 과거가 있습니다. 가출 소녀로 떠돌다가 소년원에 두 번 다녀온 적이 있다는 것.
7살 때 엄마 아빠 이혼하고 아빠랑 살았거든요. 담배 피우고 술 먹다가 걸렸어요, 선생님한테. 아빠한테 전화한 거예요. 아빠가 또 때릴까봐 가방 메고 오빠한테 갔거든요. 오빠들 따로 살고 있어갖고. 처음에는 좋았어요. 오빠들이랑 있고 오빠가 잘해주고 좋았는데 어느샌가 큰오빠가 아빠 같은 거예요. 또 때리고. 그때 집 나왔어요. 그게 싫어서.
폭력부터 절도, 사기까지 지혜는 소년법정에 여러 번 섰습니다. 소년원에서도 문제아로 손꼽힐 정도로 사고가 끊이지 않았던 지혜가 마음을 고쳐먹은 것은 어느 밤이었습니다.
왜냐면 나이가 이미 20살이 넘은 상태에서 소년 생활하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하루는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밤에 이렇게 자려고 방에 누워있으면 방문도 다 잠그거든요. 방문도 잠그고 창문도 잠그고.
근데 안쪽에 저희가 이제 창문이 안에 따로 있어요. 밖에 바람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창문이 있는데 그 문을 열어놓고 그 밑에서 이렇게 누워있었는데 그냥 문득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교도소 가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소년원까지야 나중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제가 다녀온 게 없어지지만 교도소는 그렇지 않잖아요.
마음이 바뀌자 꿈도 생겼습니다. 검정고시를 거쳐 대학에 진학해 사회복지사를 준비하게 된 것입니다. 지혜의 집이 되어준 자립생활관.
자, 여기 안양 여자 청소년 자립생활관이라고 하는데요. 뭐 이게 그 교정에 관련된 청소년들만을 이제 보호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도 뭐 사실 이 방송사에서 나온 것 외에는 더 정확히 알지 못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걸 운영하는 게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로 할 일이에요. 이걸 누가 제일 잘할 수 있냐면 당연히 사회복지사가 제일 잘할 수 있죠. 이 기관을, 거주시설을 하나를 운영하기 위해선 여러 손길들과 역할들과 실천적인 면, 행정적인 역할들이 필요할 텐데요. 이걸 뭐 어느 누구한테 물어봐도 다 사회복지사가 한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사회복지사가 제일 잘할 수 있습니다.
소년원을 나와 의지할 곳 없는 여자 청소년들이 가족처럼 함께 생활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지혜는 이곳의 맏언니입니다.
음식하는 거 좋아해요, 집에 있으면.
17명의 언니와 동생들이 서로 도우며 지내는 동안 피보다 진한 정이 쌓였습니다.
얘들아, 숟가락 젓가락 놔.
가족과는 인연이 없기에 홀로 서는 방법을 깨우쳐가고 있습니다.
애들이 아무래도 어릴 때부터 혼자 살거나 부모님이 계셔도 혼자 밥을 해먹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애들이 음식을 대부분 잘해요.
너 뭐 했어? 야, 계란도 잡고 제대로 했네.
근데 계란을 안 익었잖아.
생각을 못했네.
지혜가 이곳 출신 1호 대학생이 된 후 4명의 대학생이 더 탄생했습니다. 이제 방학이 아니면 이렇게 한자리에 모이기도 쉽지 않습니다.
점심을 이렇게 아이들이 해놓으면 이렇게 대접받는 거예요?
예, 대접받아요. <laughs>
관장님인데요.
이 장면을 잘못 이해하면 이런 청소년들을 부려먹어서 밥하게 시키고 사회복지사는 그 밥을 이렇게 편하게 먹는구나 라고 <laughs> 오해하면 적절치 않습니다. 곤란합니다. 이것은 한 장면일 거고요. 이것을 직접 음식을 한다는 것이 이 청소년들에게 자립의 훈련의 의미로서 이렇게 일부는 할 수 있겠습니다만 1년 내내 모든 밥을 스스로 하는 것 아마도 아닐 가능성이 높고요. 관장님은 편하게 어디 가서 놀다가 밥 먹을 때 와서 아이들 밥 차리면 먹고 무슨 군대 고참처럼 그런 거 아니에요. 관장님 굉장히 바쁠 겁니다. 특히 행정적 업무로.
손녀딸 같으죠?
지혜는 곧 이곳을 떠나 자립하게 됩니다.
들어오세요. 저희가 제가 사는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있는 방.
소년원을 나와 3년 가까이 든든한 버팀목이 돼주었던 따뜻한 공간. 이곳이 없었더라면 지혜는 범죄자라는 주홍글씨를 새긴 채 여전히 거리를 떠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렸던 비행 청소년에게 사회복지사가 개입을 해서 성인 범죄인으로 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었다면 그것은 이 개인의 삶에 있어서도 엄청난 의미가 있을 수 있겠지만 사회 전체적으로도 엄청난 경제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재범을 저질렀을 때는 환경이 가장 큰 문제였거든요. 왜냐면 소년원 갔다 나왔잖아요. 근데 그때도 갈 데가 없었어요. 생활관에 갔는데 그때 당시에 거기 시설이 굉장히 좋지 못했어요. 그 시설이. 그래갖고 도저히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턱수도 너무 심하고. 그래서 또 그날 바로 거기를 뛰쳐나왔거든요. 또 할 거라고는 범죄밖에 없는 거예요. 당장 돈은 없고. 그러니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안 변하고 그러니까 환경이 안 변한 상태에서.
자, 우리가 뭐 앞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을 텐데요. 자, 클라이언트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 클라이언트에게 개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클라이언트를 둘러싼 환경이라고 쓴 건데요. 이 환경에는 가족, 또래 집단, 학교, 직장, 지역사회, 정책, 그걸 다 포함하는 것에 포괄적 의미로 환경이라고 이야기하는 건데요.
자, 보통 우리가 사회통념이 문제 청소년 그러면 클라이언트에게 초점을 두니까 환경도 중요하다는 걸 더욱 강조할 때가 많아요, 사회복지에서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클라이언트는 하나도 문제가 없는데 환경만 문제여서 어떤 비행 청소년이 있을 때 그 비행 청소년은 문제가 하나도 없는데 뭐 예를 들자면 부모만 문제가 있다거나, 자, 이런 의미도 아닙니다. 자, 여기에 너무 지나치게 초점을 두기 때문에 환경을 강조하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는. 근데 그렇다고 해서 클라이언트의 어려움이나 클라이언트의 문제에 대해서 이걸 문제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어서 양쪽에 관심을 함께 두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부모님들이 변하지 않고 환경이 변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들이 나가면 똑같다. 그런데요.
그래서 아이들이 나가면 똑같아요. 그럼 부모님은 너는 왜 안 변하니? 아이만
자, 아이만 변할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의 의미, 이 친구도 지금 사회복지를 전공했으니까 아이만 변해야 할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의 의미지 아이는 변할 필요가 없다는 것은 아니에요. 아이가 변할 필요도 있고 청소년이 변할 부분도 있고 그리고 환경도 거기엔 부모도 포함해서 변할 부분이 있다는 것의 의미지 어느 한쪽에만 일방적으로 초점을 두는 것은 적절치 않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을 이중 초점, 어느 한쪽에만 초점을 두지 않는다는 의미로 보통 설명을 합니다.
변할 건 아니거든요. 부모님도 같이 변해야 돼요.
자, 사실 이게 그 다음 또 다른 기관으로 이어지는 그 동영상인데요. 그 뭐 여러 가지를 다 할 수는 없어서 사회복지학개론은 항상 뭐 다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주제를 짧게 짧게 개괄적으로 소개하는 것에 의미가 있고요. 자, 교정복지, 비행청소년과 범죄인을 대상으로 하는 그 사회복지 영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